그때 몰아갈 때 동원된 특수부대가 북한의, 북한이었다고요. 북한이 그때 도발을 했다고요. 푸에블로 사건, 그 직전에 그 김신조 사건, 그 다음에 그 육십팔 년 시월 말부터 시작된 울진 삼척 공비 사건. 그러니까 이게 다 월남전과 관계된 국제정세 속에서 벌어진 일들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그래요. 여기 이 공산체제라는 거는 그냥 느닷없이 이렇게 일을 저지른다고요. 그러니까 훨씬 더 패권적이고 훨씬 더 음모적이죠. 그 움직이는 방식이. 따라서 이번에 어, 북한이 앞으로 이제 미북 협상 때 나긋나긋하지 않을 거다. 이거 미국, 미북 협상 때 합리적이고 나긋나긋해졌다는 얘기는 이미 중국으로부터 튀어나왔다는 소리예요. 근데 북한 지금 중국에서 그렇게 쉽게 튀어나올 상황이 아닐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중국이 그러면 이 어떤 입장일까를 살펴봐야 돼요. 우선 미중 전쟁이 과연 무역 적자에 관한 전쟁이냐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세뇌 탈출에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중국산 소비재, 경공업 소비재 상품에 대해서 관세를 먹인다고 해서 그럼 그, 그 상품군에 해당하는 그런 제품들이 미국 국내에서 생산될 거냐? 아니에요. 쓰레빠 미국 국내에서 만들어요? 플라스틱 쓰레빠? 세수대야 미국 국내에서 만들어요? 심지어 유모차 미국 국내에서 사출해요? 아니에요. 그건 중국에서 사오던 것들이 인도나 인도네시아나 베트남으로 옮겨가는 거예요. 그럼 미국의 입장에서 보면 어차피 그런 상품군을 사오기 위해서 수입에 사용되는 달러는 총액은 같다 이거예요. 오히려 중국에서 안 사오니까 이 총액 자체가 좀 늘어날 거라고. 십 퍼센트고 오 퍼센트고. 그러면 미중 무역전쟁 과연 뭘 노린 거냐? 그건 다변화해서 중국, 중국의 제조업 기지를 n분의 일로 만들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 중국의 글로, 글로벌 제조업 기지로서의 위상을 인도나 인도네시아나 베트남으로 분산시키겠다. 그거라고요. 그럼 분산시켜서 미국이 얻는 게 뭐냐 이거죠.
너희 가치와 행태 바꿔. 안 바꾸면 지금 자리에서 주저앉는 거야. 이걸 중국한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 달러, 이 돈에 관계된 거라기보다는 그 측면도 있지만, 그러니까 표현은 그걸로 표현된 거예요. 그러나 그 안에 숨어져 있는 건 글로벌 스탠다드를 중국한테 강요한다라는, 즉 가치와 행태 변경을 중국인들에게 강요한다라는 정신의 전쟁 성격이 여기 깃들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뭘 바꾸냐? 너희 대외 경제정책 선진국 막 유린하는 중국 제조 이공이오 같은 거 고쳐봐. 너희 막 그 지적재산권 강탈하고 도둑질하고 첨단기업 사냥하고 이거 너희 바꿔야 돼 임마. 그 다음에 군사 외교정책 바꿔. 무슨 일대일로라 그래가지고 그거 좀 어려운 후진국, 부패한 후진국에 차관 제공해서 부실 차관 만든 다음에 거기 전략 요충지를 그냥 널로 먹을, 먹으려고 하는데 너 그런 거 하지 마. 그 다음에 남사군도 남진하에 이런 거 너희 그 함부로 그 바다 산호초에다가 시멘트 뚜껑 덮어갖고 너희, 너희 바다라기보다는 차라리 필리핀 바다나 베트남 바다나 인도네시아 바다라고 할 정도로 너희로부터 멀리 떨어진다는데 거기다 너희, 너희 섬이라고 주장하고 그냥 너희 영해를 범위를 막 수백 킬로 수천 킬로 넓히려고 하고 너 이런 짓 하지 마. 너희 센가쿠 같은 짓 하지 마. 너희 북한을 조종해서 핵무장 위성국가로 만들어서 자꾸 흔들지 마. 너희 타이완 위협하지 마. 이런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국내 인권에 대해서, 중국의 국내 인권에 대해서는 신강 위구르 사람들과 백만 명씩 수용소에 잡아놓고 무슬림 탄압하고 그런 짓 하지 마. 홍콩 독립운동가들 인권 유린하지 마. 이렇게 지금 몰아붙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거 다 안 하면 중국의 아이덴티티가 없어지잖아요. 중국의 그 사나운 군당 복합체가 그 시진핑을 내세워서 만들어 온 중국인들을 묶어 세운 그 심리적 아이덴티티가 없어지는 거예요. 이거 다 고치면 숟가락 놓으란 소리예요. 그거 못 고친다고요. 다 빠른 시간 안에. 중국 자체가 체질 변화를 일으켜야 되는데, 중국인의 심리 세트가 바뀌어야 되는데. 그래서 시진핑 정권은 무슨 어떻게 대응할 거냐. 중국인들의 피해의식과 자존심을 자극하겠죠. 그 중국 가서 이렇게 그 사업이나 뭐 이런 출장을 가보면요. 이 중화민족주의, 중화패권주의의 바탕에는 피해의식이 깔려 있어요. 어떤 피해의식이냐면 외부 세계가 중국인들이 뭐 좀 해볼라 그래서 뭐 좀 되면은 숟가락 뺏을라 그러고 허리 분질르라 그런다.
외부가 중국인들을 박해한다. 외부 세계가. 이 피해의식이 있어요. 요번에 그 중국 외교, 외교부 발표 봐도 그렇잖아요. 거의 유치할 수준인데 그게 바깥 사람들이라고 한 게 아니에요. 중국 내부에 대고 한 거라고. 거기 보면 그 결국 그 외교부 그 최종 발표문 보면 이 중국인들이 좀 잘 살라 그러니까 왜 미국의 밥그릇 뺏고 중국 팔 모가지 비틀라 그러냐 이거라고요. 우린 착하고 우린 그냥 선의를 가진 집단이다. 왜 미국이 우리 괴롭히냐. 아니 그걸 지금 무역전쟁 한가운데 있는 중국의 그 외교부 쪽에서 징징 짜면서 거의 징징 짜는 발표문이거든요. 그런 발표를 왜 할까? 저 바본가? 아니에요. 그거 대, 대외용으로 보면 그 조롱거리라고요. 쟤들 왜 짜냐 갑자기 왜 울부짖냐. 이게 조롱거리인데 그게 대내, 대내용이라고 보아셔야 된다니까. 대내용. 그러니까 대내용으로 보게 되면 중국인들에 대한 피해의식을 부채질하는 그런 발표문이 돼요. 그러면은 시진핑 체제 앞으로 나갈 게 뻔하다고요. 뭐냐면 중국인의 피해의식과 자존심을 자극해서 자기들 일당의 자기들 그룹의 즉 시진핑 그리고 그를 추대한 그 군당 범털 복합체의 권력을 강화해가지고 버티자. 지구전이다. 이미 칠십 년, 팔십 년 전에 모택동이 이거 가르쳤거든요. 천구백삼십 년대니까 팔십 년 전이죠. 지구전 해라. 그리고 유격전 해라. 뭐냐면 상대방, 상대방이 강하면 뒤로 물러서고 싸움을, 전면적 싸움을 피하고 조금씩 잽 넣어서 괴롭히고 유격전 하다가 상대방이 약화되면 밀고 들어가고 이거 해라라는 거거든요. 이거. 왔다 갔다. 이게 모택동의 기본 군사사상이거든요. 이게 지구전 유격전 사상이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지구전 해라 이거지. 트럼프 너 백 년 만년 가냐 보나 이거지. 또 다음번 대통령 오바마 같은 찐따 들어오면 그때 잘 구워 삶아서 그때 다시 미국이 친중 노선으로 전환할 수 있다. 어차피 미국은 뭐 사 년, 빠르면 사 년, 늦으면 팔 년 동안, 팔 년 지나면은 정권 바뀌는 거고, 뭐 세월이 뭐 좀 있으냐. 그냥 견디면 되는 거지. 방패 지켜들고 이제 견디는 거예요. 견디겠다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 방패를 지켜들고 딱 견디겠다고 들어가는 순간 어디가 문제가 되냐면, 뭐를 해야 되냐면 중국인을, 지금 중국 사람들이 시진핑 욕 많이 하니까 저 잘난 체 하다가 저 머리 빳빳이 세우고 세계 패권에 도전하다가 아무 쓸모, 쓸모도 없는 패권에 도전하다가 아무 쓸모도 없이 저기 그 아프리카에 퍼주고 막 이런 짓 하다가 지금 아프리카에 퍼준다 그래갖고요. 중국 광동성에는 아프리카 유학생들이 몰려와 갖고 난장판 돼서요. 얘들이 떼거리로 시내, 시내 휩쓸고 다니면서 우리 더 복지 대우하라고 시위하고 그래요.
그리고 중국 여자애들이랑 결혼해갖고 막 혼혈아 엄청 낳고, 또 혼혈아한테는 저기 뭐야 중국 시민권 당연히 주어져야 되고. 근데 그런 식으로 아프리카 장학생들이 막 몰려온, 장학생으로 몰려오는 거거든요. 또는 아프리카 유학생으로 막 몰려오는 거예요. 그 왜, 왜 생겼냐? 중국에 아프리카 지금 먹으려고 아프리카 작업하다 보니까 그렇게 막 몰려온 거예요. 수천 수만 명씩. 그러니까 광동성이 지금 거의 그냥 막 그 광저우 같은 데가 흔들흔들할 정도라고요, 지금. 광저우에 가시면 흑인 많이 볼 거예요. 아프리카 흑인들. 그러니까 이게 그런 짓 한다고 이제 일반인들이 이제 볼멘 소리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런 불만을 죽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불만 죽일 수 있는 방법은 뭐냐? 야, 우리 중국이 좀, 뭐 좀 해보려고 하고, 우리 참 선량하고 착한 사람들인데, 우리가 좀 잘 살라 그러니까 우리를 시기 질투해서, 우리를 시기 질투해서 미국이 피해 망상에 쪄들어 가지고 우리를 짓밟고 있다. 이렇게 중국인들을 설득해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부당한 미국 미제국주의의 부당한 박해를 뚫고 우리가 견뎌내야 된다. 이런 자존심을 불질러야 되는 거예요. 중국 지난 유월 달에 이미 이 용어를 썼어요. 중국이 뭐라고 미국에 대해서 얘기를 했냐면 미국은 피해 망상에 절어 있다라 그랬어요. Paranoid delusion. 굉장히 사, 사나운 말 한 거예요. Paranoid delusion이란 건 뭐냐면요. 정신착란 상태에서 왜 그 살인이 일어나잖아요. 그게 주관적으로는 정당방위거든요, 보통. 왜 그러냐면 이 환청, 환각, 피해 망상에 시달리면 상대가 저를 죽이려고 한다라고 느낀다고요. 음모를 짜서 요놈들이 나를 지금 죽이려고 하는구나. 그러면은 저의 주관적으로는 어떤 반응이 나오겠어요? 쟤가 나를 죽이기 전에 내가 쟤를 죽여야지. 그래서 이게 칼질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 paranoid delusion이 정신병 중에서는 제일 위험한 병이에요. 그 남, 상대방들한테는 물리적으로는. 그 망상성 분열. 그러니까 망상환, 마, 그러니까 피해 망상, 피해 망상에 시달리고 있다라고. 아니, 중국이 미국에 대해서 공식 논평을 그렇게 냈다니까, 지난 유월에. 근데 그거 거꾸로 말하면 뭐예요? 왜 남 멀쩡한 남 보고 너 피해 망상 갖고 있지라고 말할 때는 지가 피해 망상이거든, 그거. 자기가 자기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심리적 과정을 남한테 투영한 거 아니에요.
중국의 그 중화 패권주의 이데올로기를 중국인들한테 중국 정부가 세뇌할 때 쓰는 수법이 바로 이거예요. 이건 중국 사람들이랑 이렇게 밥 먹으면서 이 얘기를 해보면은 이걸 바탕에 깔고 있는 걸 느껴요. 우리 중국 사람들이 열심히 해서 뭔가를 좀 해보려 그러는데 외부 세계가 이걸 시기 질투하고 우리를 손발을 묶고 우리 손모가지를 비틀고 우리를 박해한다. 이런 그, 그 외부 세계에 대한 피해망상을 갖고 있다고요. 그래서 이, 이런 그 피해의식을 중국인들한테 불러일으키고, 그리고 거기서 더 나가서 이러한 외부 세계의 부당한 압력으로부터 우리 중국의 자존심을 지키고 이걸 견뎌내고 우리가 승리해야 된다. 이런 그 중국의 자존심을 자극하는 것. 이게 이제 중국 당국의 세뇌 프로그램이 딱 되는 거거든요. 그거 외에는 시진핑 체제는 지금 길이 없어요. 아니, 숟가락 내려놓을 수는 없잖아요. 숟가락 내려놓으면 보실라이 꼴 내는데 재판정 끌려가고 사형 구형받고 막 숟가락 내려놓을 수는 없으니까 뒤로 물를 길이 없다고요. 그러니까 숟가락 못 내려놓겠으니까 그 다음에는 맞고 견디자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맞고 견디려면 뭘 해야 돼? 중국인의 마음을 사로잡아야지. 중국인의 마음을 사로잡으려면 뭘 해야 돼? 중국인의 피해의식과 자존심에 불을 질러야죠. 딱 중국의, 중국의 그 선택점은 딱 거기를 모아줘요. 그러지 않으면 이걸 미국한테 못 버텨낸다고요. 미국의 압력을. 자, 그러면 여기서 그 다음에 뭐가 되겠어요? 북한은 그러면 어떤, 어떻게 나갈 거냐 이거지. 자, 그러면 중국은 북, 이렇게 지구전을 하면서 북한한테 야, 너도 같이 버텨 이렇게 될 거라고. 당연하죠. 자기가 핵무장 위성국가로 키웠잖아요, 북한을. 그래 놓고 지금 와서 야, 우리 이렇게 힘들게 지구전 해야 되겠으니까 너는 네 살 길 찾아서 따로 가라. 빠이빠이. 그래서 미국이랑 잘 협상해서 잘 살아 하고 끈 풀어줄 거냐고요. 안 풀어줘요. 딱 더 잡아채죠. 잡아채야 여차할 때 미국이랑 협상칩도 되잖아요. 아, 우리가 얘 꿀려갖고 너한테 내줄 테니까 너 나랑 같이 딜치자. 이렇게 협상칩으로 사용한다 이거예요. 그렇게 사용할 것이다라는 관측도 많아요. 미국 쪽에서는. 북한을 왜 저렇게 위험하게 키웠냐 중국이. 미국에 대한 레버리지, 협상칩으로 사용하려고 키웠다 이거예요. 그 레버리지라는 건 원래 이제 지렛대인데 협상칩을 우리로 이제 번역하자면 협상, 협상칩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중국이 버틸 때 옆에서 같이 버텨줘야, 야, 중국 인민한테 야, 저 북조선 인민들도 저렇게 개고생하면서 버티고 있어. 저거에 비하면 우린 정말 낫잖아. 라는 버티기 고난을 같이 겪는 동료로 유지하는 게 훨씬 유리하잖아요. 마지막에 세 번째가 진짜 이게 살벌한 건데, 미국이 만약에 어떤 종류의 뭐 행동에 의해서 북한을 접수평정하는 상황. 아, 그러면 한 일, 이 년은 시진핑 체제는 굉장히 중국인들의 그 지지도가 높아져요. 일, 이 년은 짧게 단기적으로는. 그 이후에 북한이 급속 발전해버리면 한 이 년 지나서부터는 야, 역시 자유민주주의가 좋은 건다. 역시 개인이나 인권, 창의 뭐 이런 게 좋은 거야. 이게 중국인들한테 더 퍼져나가겠지만 단기적으로는 야, 어떻게 미국 애들 저렇게 무식하게 북한을 짓밟냐. 우리도 정신 똑바로 차려야지. 안 그랬단 중국도 저렇게 짓밟히는 거야. 이런 위기의식과 피해의식 때문에 시진핑 권력이 단기적으로 강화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절대로 북한을 풀어나오지 않아요. 이렇게 되면. 이게 이제 희생제물인 거죠. 말하자면. 이게 인간이 뭐 수만 년 동안 이런 희생제물을 바쳐온 거 아니에요? 위대한 종교들이 나오기 전에는. 죽음과 피, 이것을 통해서 내부를 결속시키는 거 아니에요. 희생제물이라는 게. 인신공양이라는 게. 인간을 죽이고 피를 흘리게 만듦으로써 자기, 자기들 내부를 결속시키는 거. 이거는 인간이 굉장히 오랫동안 해온 짓이에요. 기독교나 불교 같은 그런 그 위대한 종교가 나오기 전에는 이게, 이게 상식이었다고요. 그러면 이제 북한의 태도가 어떻게 될 거냐 이거죠. 북한은 자, 자기들 내부에 대해서 뭐라고 느낄까요? 지배, 지배 집단이. 이러한 군사포위와 경제제재 속에서 버틸 수 있다 없다. 최상층으로 갈수록 버틸 수 있다고 판단해요. 얘들은. 최상층으로 갈수록. 밑에서 막 부글부글 해도 그, 그 중, 그 최상층 바로 아래까지 막 부글부글 시작해도 맨 위층은 버틸 수 있다라고 착각한다니까. 왜? 사교 구조니까. 사교 체제가 그렇거든요. 안 올라가잖아요. 제대로 된 정보가. 미국에 대한 상황 인식은 어떨까요? 미국이 뭐 설마 우리 침공할 수 있겠냐? 우리가 뭐 인민항쟁을 통해서든 뭐든 아주 침공하면 개 작살낼 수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것과 혹은 야, 쟤들 무서워. 쟤들 치면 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우리가 도발하지 않으면 침공 안 할 거야. 우리가 미사일 안 쏘고 핵실험 안 하면 침공은 없어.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 다음에 대한민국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친북, 대한민국 국민 상당수를 친북 상태, 문재인 정부 지지 상태로 세뇌 유지가 가능하다라고 볼까? 아니면 야, 요새 민심이 이탈이 심해갖고 그거 가능하기 힘들어. 그렇게 볼까요? 세뇌 유지가 가능하다라고 볼 거라고요. 이게 다 왜 그러냐면 이게 그 막바지에 이런 사교체제여서 밑바닥에서의 정확한 정보가 끊겨요. 한 단계마다 정보가 올라갈 때마다 마사지 된다고요. 올릴 때마다 위에서 듣고 싶어하는 소리로 왜곡이 일어나요. 그 방향으로. 그래서 이렇게 판단할 거라고, 맨 위는. 그 다음에 앞으로 닥칠 상황인식은 어떨까요? 미국은 야, 너희 비핵화하고 개혁개방하면 너 김정은 굉장히 위대한 그 지도자로 뜰 수 있어. 근데 그 미국의 거짓말이고요. 비핵화를 하는 순간 저건 체제 유지가 불가능해져요. 왜냐? 저 사교잖아요. 신앙이잖아요. 그러면 저 신앙을 보호하기 위한 물리적 수단이 핵이라고 얘기를 해왔다고요. 그 신앙의 요체는 뭐냐면 외부는 악마의 세계다예요. 우리 조선민족이 김일성 수령의 영도 아래 어버이 수령으로서 만들어놓은 우리 요, 요 울타리를 빼고 그 바깥은 다 악마의 세계다 이거예요. 그 악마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강력한 무기가 핵이기 때문에 무슨 대가를 치르고라도 핵을 개발해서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게 지금까지 이데올로기였다고요. 근데 어느 날 순간 핵 없애면서 아, 생각해보니까 말이야. 생각해보니까 외부 세계가 그렇게 다 악마는 아닌 것 같아. 이러면 그 종교 자체가 무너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비핵화를 하게 되면 이 사교체제 유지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그건 얘들이 정확하게 볼 거라고요. 지금 얘들은요, 그런 악마적인 사교 신앙을 가지면 진짜 걔들 눈에는 외부 세계가 악마로 보여요. 외부 세계와 오픈된 제대로 된 거래를 한다라는 건 상상을 못 한다고요. 여러분, 아니 어, 어렸을 때부터 살기를 남 모함해서 의심하고 모함해서 패거리 지어갖고 순간적으로 얘 잡아 죽이고 그 다음에 또 패거리 지어서 얘 잡아 죽이고 이러면서 한 단계씩 올라간 애들이잖아요. 이게 합리적인 장기적인 생각을 하는 순간 그 체제에서 생존이 불가능했던 애들이에요. 그 몸에 배 있다고요. 인간을 신뢰한다든지 합리적으로 판단하면 이미 죽어나가는 체제였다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얘들의 관점에서는 외부 세계는 악마로 보인다고요. 근데 악마를 상대하는데 핵을 내려놔? 한없이 밀린다 이렇게 생각하죠. 또 실제로 그렇게 되고 해놓은 짓이 있기 때문에 저거 비핵화 협상 테이블 나, 나와갖고 미국이 오케이 하면 미국이 그 선에서 딱 끝내줄 것 같아요. 안 그래요. 청구서 자꾸 불어간다고요. 모두 내놔, 모두 내놔, 모두 내놔, 모두 내놔. 마지막에는 인권 문제, 정치범 수용소 해체까지 올라간다고요. 청구서가. 그것도 혼자서 트럼프 혼자 올리네? 아니에요. 트럼프는 또 그러지. 행, 트럼프 행정부는. 아, 청구서 여기서 마감 칠라 그러는데 국회가 뭐라 그래. 할 수 없네. 우리는 국회에서 돌아가잖아. 이거 한 장만 청구서 더 놓자. 안 그러면 이때까지 딜 다 깨진다. 이러고 질질 끌고 들어간다고요. 이게. 그러니까 핵을 내려놓기, 내려놓다, 뭐 핵, 핵 무기를 신고 리스트를 바치고 사찰을, 그 무제한 사찰을 받아들인다 하는 순간부터 그냥 금이 쫙 가는 거예요. 이게. 얘들 그거 안다고요. 누구보다도 더 잘 알아요. 왜냐면 자기들이 그 게임을 해왔으니까. 거기다가 아주 단적으로 말해서 지금 중국이 길러줘서 지금까지 왔는데 중국을 벗어나서 비핵화를 선택했을 때 권력이 유지될까? 체제가 유지될까? 힘들 거라고 보는데요. 유지 불가능할 거라고 이거. 그래서 저는 이 북한이 선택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이 중국 쪽에서 야 너희 버텨 라고 주문이 지금 들어오고 있을 텐데 중국이 버텨라고 주문 안 하면 바보죠. 그러니까 버텨라고 주문을 했기 때문에 이런 태도 변화가 있는 거다라고 저는 봐요. 중국 입장에서는 야 우리가 버티라 그러면 쟤는 버티는 애고 우리가 꿇어 그러면 쟤는 꿇는 애야. 그러니까 너 트럼프 말이야. 우리 그렇게 못 살게 굴면 너한테 이익, 이익 될 거 하나도 없어. 이러고 지금 이 협상 칩을 사용하고 있을 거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지금 미국이랑 계속해서 이 무역전쟁 압력이 높아져 가니까 북한에 대해서는 야 너 버텨 이렇게 하겠죠. 그러니까 미국이 판을 굉장히 크게 키운 거예요. 중국과 북한을 하나로 해서 자빠지면 그냥 같이 자빠지는 거고 <laughs> 일어나면 같이 일어나게. 그러니까 중국에서 버텨라는 주문이 들어왔는데 중국에서 버티라는 주문이 들어왔을 오니까 북한이 그거를 따를 수밖에 없죠.
이게 상황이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 이제 십일월 육일 날 이제 미국 중간선거가 있는데 상황이 이렇게 가속화될 때는 중간선거가 이기나 지나 어 계속 그 가속화되겠죠. 그 저는 그렇게 보는데 이거는. 그래서 이게 우리가 좀 담담하게 마음을 먹고 이게 어떻게 닥칠지 모르겠어요. 저는 뭐 반드시 미국에 의한 군사 침공, 예방전쟁이라고 불리는 그렇게 계기가 될 건지 아니면 북한 내부에서 어떤 사단이 벌어져 가지고 우당탕 쿵탕 하는 사단이 벌어져서 그게 계기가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무슨 계기가 되든 간에 어 미국이 북한을 접수 평정해서 해방시키고 그걸 자유민주주의와 시장원리, 개인 존엄성 이런 인류 보편의 가치와 원칙을 따라서 발전시키게 되는 그런 시점이 멀지 않아 닥칠 거라고 믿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